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영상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이 만든 차세대 AI 기반 자동 방어 시스템으로 알려진 K Guardian GX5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무기 장비가 아니라 인공지능과 자동화 기술이 결합된 미래형 방어 플랫폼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왜 이 장비가 주목받고 있는지 그리고 현대 전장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시스템의 진짜 가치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현대 전장은 과거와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병력 중심의 전투에서 벗어나 빠른 탐지, 정확한 판단 그리고 즉각적인 대응이 전투의 승패를 좌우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인공지능 기반 무기 체계는 더 이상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실적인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K Guardian GX5는 이러한 흐름 속에서 등장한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가장 큰 특징은 무인 자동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고정형 방어 플랫폼으로 설계된 K Guardian GX5는 특정 지역을 상시 감시하며 위협 요소를 자동으로 탐지합니다. 카메라와 센서 그리고 레이더를 통해 주변 환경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사람의 개입 없이도 목표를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경계 임무에 투입되는 인원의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동시에 감시의 사각지대를 최소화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탐지 능력뿐만 아니라 판단 능력 또한 이 시스템의 핵심입니다. 인공지능 알고리즘은 단순한 움직임 감지가 아니라 목표의 형태, 속도, 접근 방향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합니다. 이를 통해 오경보를 줄이고 실제 위협에만 반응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특히 민감한 경계 지역이나 중요 시설 방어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K Guardian GX5는 필요에 따라 무장을 운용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격으로 제어되는 무장 시스템은 운영자가 안전한 위치에서 상황을 확인하고 최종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완전 자동 모드와 반자동 모드를 선택적으로 운용할 수 있다는 점은 윤리적 문제와 안전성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인공지능 무기 체계에 대한 국제적 논의 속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외형적으로 보면 이 시스템은 미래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그 목적은 매우 실용적입니다. 견고한 구조와 낮은 실루엣은 외부 충격과 환경 변화에 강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사막, 산악, 해안 등 다양한 환경에서 운용될 수 있도록 고려되었습니다.
이러한 범용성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관심을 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방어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지속 운용 능력입니다. K Guardian GX5는 장시간 무인 상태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력 관리 시스템과 자체 진단 기능을 통해 이상 상태를 감지하고 필요한 정보를 운영자에게 전달합니다. 이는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이 시스템이 갖는 또 다른 의미는 네트워크 기반 방어 체계의 핵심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단독으로 운용되는 장비가 아니라 다른 감시 장비, 드론 지휘 시스템과 연동되어 하나의 통합 방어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특정 지역에 대한 상황 인식을 공유하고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해집니다. K Guardian GX5는 단순히 화력을 강조하는 무기가 아니라 방어와 억제라는 개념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위협이 발생하기 전에 이를 감지하고 대응함으로써 실제 충돌을 예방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는 현대 방위 전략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며 인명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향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군사 분야뿐만 아니라 민간 보안 분야에서도 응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경 경계 중요 기반 시설 보호, 항만과 공항의 보안 강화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감시와 자동 대응 기술은 앞으로 더욱 넓은 분야로 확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인공지능 무기 체계에 대한 우려와 논의도 함께 존재합니다. 자동화된 시스템이 어디까지 판단을 맡을 수 있는지, 인간의 통제는 어떻게 유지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은 여전히 중요한 과제입니다. K Guardian GX5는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고 인간 중심의 통제 구조를 유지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러한 수준의 AI 방어 시스템을 개발했다는 사실은 기술력 측면에서도 큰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 독자적인 연구와 개발을 통해 만들어진 결과물이며 방산 기술의 새로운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러한 기술은 향후 다양한 무인 플랫폼과 결합되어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미래 전장을 상상해 보면 인간과 인공지능이 협력하는 형태가 점점 더 보편화될 것입니다. K Guardian GX5는 그 변화의 시작점에 있는 시스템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판단과 기계의 속도와 정확성이 결합될 때 방어 능력은 한 단계 더 진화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K Guardian GX5라는 AI 기반 방어 시스템을 중심으로 그 특징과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 미래 방어 기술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자동화 방어 시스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해 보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군용 기술과 미래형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